오늘 여러분은 더 건강해집니다. 지금 여기에 있기 때문이죠. 몸과 마음을 준비하고 하루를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일과 삶이 더 풍요롭습니다. 나마스떼. 해남의 아침 온라인 요가 지금 시작합니다. 가볍게 골반을 뒤로 기울이셨다가 앞쪽으로 기울이기를 반복합니다. 엉덩이 뼈의 앞쪽에 무게가 실릴 수 있도록 골반을 앞쪽으로 굴리셨다가 엉덩이 뼈의 뒤쪽으로 무게가 실리도록 골반과 척추를 뒤쪽으로 기울입니다. 이 움직임을 편안하고 가볍게 이어가시다가 엉덩이 뼈에 살짝 앞쪽에 무게를 실으시고 허리랑 등, 머리를 편안하게 세워 올리신 상태에서 잠시 눈을 감아 보겠습니다. 감은 눈 안에서도 아래 방향을 보세요. 코로 숨을 다 내보내시면서 상체에 있는 불필요한 힘을 몸 밖으로 내보내고 상체의 무게가 그대로 하체로 전달되면서 엉덩이와 다리 뒷면에 체중이 잘 실리도록 해주세요. 여러분의 다리 뒷면이 땅이랑 편안하게 맞닿아 있는 느낌을 느껴봅니다. 골반과 고관절 주변의 긴장을 푸시면 조금 더 다리의 뒷면이 땅과 밀착되는 느낌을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앉아 있다면 앉아 있는 상태를 충분히 경험합니다. 코로 숨이 다 나가고 배가 은근히 당겨지면 천천히 갈비뼈의 하단부터 숨이 차오르는 것을 느껴보세요. 내 몸통의 앞면과 뒷면, 양쪽 측면이 점점 부풀어 올랐다가 완전히 숨이 빠져나가는 걸 느껴봅니다. 나아가고 들어오는 숨과 숨에 따라 달라지는 몸의 감각을 지켜보세요.
그리고 숨이 완전히 나가면 천천히 눈을 뜨고 만나겠습니다. 오늘은 고관절을 움직이시면서 고관절을 안으로 회전하는 움직임을 연습하겠습니다. 간단하지만 엉덩이 근육의 부하를 꽤 크게 느끼실 수 있는 동작들인데요. 같이 한번 연습해 볼게요. 오른다리를 앞쪽으로 두시고 왼쪽 고관절을 안쪽으로 회전하셔서 바닥에 놓아주세요. 이때 우리의 오른쪽 다리는 고관절이 바깥쪽으로 회전되어 있고 왼쪽 다리는 고관절이 안쪽을 향해 회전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필요하시다면 저처럼 블럭을 챙겨 놓으셔도 좋고요. 손으로 그냥 바닥을 짚어도 괜찮으시다면 맨바닥을 짚으셔도 좋습니다. 블럭을 쓰신다면 오른 엉덩이 바깥쪽에 대각으로 블럭을 놓아주시고요. 왼쪽 발 안측으로 땅을 누르니까 그 힘이 허벅지의 안쪽을 타고 올라와서 내 몸이 오른쪽으로 회전하도록 합니다. 오른손으로 블럭을 밀어서 갔던 길을 다시 돌아오세요. 힘으로 왼 엉덩이를 누르시는 게 아니라 돌아오는 힘으로 가볍게 무게만 실어주셔도 좋겠습니다. 다시 왼발 안측으로 바닥을 누르니까 그 힘이 내 몸을 오른쪽으로 회전하도록 돕고요. 내쉴 때 오른손으로 블럭을 다시 누르면서 갔던 길을 돌아오세요. 마시는 숨 왼발 안측으로 바닥을 눌러서 그 힘으로 몸을 회전하셨다가 내쉬는 숨 오른손으로 블럭을 눌러서 다시 갔던 길을 돌아오기를 반복합니다. 두 번 더 연결하겠습니다. 마시는 숨 왼발 안측으로 끝까지 땅을 밀어내 보세요. 내쉬는 숨 손으로 블럭을 끝까지 밀어내 보세요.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자, 이제는 마시는 숨 왼발 안측으로 몸을 회전하셨다가 내쉬는 숨 돌아오셨을 때 천천히 고관절의 힘을 이용해서 무릎을 들어 올릴 수 있는 만큼 들어 올리시고요. 무릎을 내리셨으면 이제 다시 몸을 오른쪽으로 회전하셔서 양손 블럭과 바닥을 짚고 왼쪽 발을 지면으로부터 띄우는 힘을 써보시겠어요? 왼발 안측을 지면으로부터 띄워 올릴 때 왼쪽 엉덩이가 뻐근해지는 자극을 살펴보세요. 다시 왼발 낮추고 돌아오셔서 왼쪽 고관절을 접어 올리셨다가 내리고 왼발 안측으로 바닥을 누르시면서 몸을 오른쪽으로 완전히 회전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왼발 안측을 살짝 지면으로부터 띄우셔서 왼쪽 엉덩이에서 느껴지는 힘을 느껴봅니다. 내려놓고 다시 오른손으로 블럭을 밀어서 돌아오셨으면 고관절 힘을 이용하셔서 무릎을 세우셨다가 한 번 더 할게요. 왼발 안측으로 바닥을 밀고 양손 바닥이나 블럭, 그 상태에서 천천히 왼발 안측을 지면으로부터 띄울 때 왼쪽 엉덩이 깊숙한 곳에서 느껴지는 근육의 힘을 경험합니다. 천천히 돌아오셔서 반대쪽에서 한 번 더 연결을 해볼게요. 다리를 잠깐 펴신 다음에 왼쪽 엉덩이에서 느껴지는 느낌 잠시 느껴보시죠. 이제는 왼쪽 고관절을 밖으로 회전하고 오른 고관절은 안쪽으로 회전하세요. 역시 왼발 안측으로 바닥을 밀어서 그 힘을 몸이 왼쪽으로 회전하는데 써보겠습니다. 마실 때 왼손으로 블럭을 누르니까 갔던 길을 돌아올 수 있고요. 다시 마시고 내쉬고 마실 때 왼발 안측으로 땅을 누르는 힘 느껴보세요. 몸을 왼쪽으로 회전하셨다가 돌아올 때는 왼손으로 블럭을 눌러서 갔던 길을 돌아옵니다. 마시고 오른 골반 앞면을 활짝 여셨다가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오른발 안측으로 바닥을 눌러주고 내쉽니다.
자, 이제는 아까처럼 오른발 안측으로 바닥을 눌러서 몸이 완전히 왼쪽으로 회전하셨다가 돌아오시면서 오른 고관절의 힘으로 무릎을 살짝 들었다가 다시 내려놓으세요. 몸을 왼쪽으로 완전히 회전하셔서 손으로 바닥을 짚고 오른쪽 발 안측을 들어 올리셔서 엉덩이의 부하를 느껴봅니다. 내려놓고 다시 돌아오시면 오른 고관절을 접어 올리셨다가 내리고 오른발 안측으로 바닥을 누르시면서 몸을 완전히 왼쪽으로 회전하고 그 상태에서 오른발 안측을 띄워서 엉덩이의 부하를 분명히 느껴보세요. 다시 마지막. 오케이, 돌아오셔서 다리를 앞쪽으로 뻗고 한 번 더 오른쪽 엉덩이 깊숙한 곳에서 느껴지는 힘의 잔상을 느껴봅니다. 자, 이제 우리는 서서 했던 고관절 카스를 옆으로 누워서 부하를 조금 더 실어보려고 하는데요. 이때 블럭을 머리맡에다가 받치셔도 좋고요. 옆구리에 이런 수건을 받치셔서 척추를 조금 더 바르게 정렬한 상태에서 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옆구리에다가 받치실 거고 머리맡에는 블럭을 받쳐주세요. 고관절을 접으신 상태에서 왼손으로는 바닥을 잘 짚어주시고요. 천천히 왼쪽 고관절을 바깥쪽을 향해서 열어줍니다. 바깥쪽을 향해서 천천히 열어주시고요. 바깥쪽으로 회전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더 움직이지 않으면 무릎에 핀을 꽂았다고 생각하시면서 허벅지를 안쪽으로 돌릴 수 있을 만큼 돌려주시고요. 더 움직이지 않으면 그 상태에서 다리를 뒤쪽으로 보내셔서 고관절에서 원을 그려보겠습니다. 돌아오시면 두 번 더 연결을 해볼게요. 다시 고관절을 바깥쪽을 향해서 열어주고 허벅지를 안쪽으로 회전하셔서 고관절을 안으로 회전하는 근육을 활성화합니다. 그리고 그 상태에서 천천히 다리를 뒤로 보내시면서 마저 원을 완성해 보세요. 지지하고 있는 오른쪽 다리로 땅을 잘 눌러주시고요. 한 번 더 연결해 볼게요. 다시 고관절을 바깥쪽으로, 허벅지를 안쪽으로. 그 상태에서 엉덩이 자극을 느끼면서 내가 그릴 수 있는 가장 큰 원을 그려보겠습니다. 돌아오셔서 무릎 낮추고 잠깐 긴장을 푸시고요. 세 번을 한 번 더 이어가 볼게요. 다시 고관절을 천천히 바깥쪽을 향해서 회전. 허벅지를 안쪽을 향해서 회전. 엉덩이의 자극과 부하를 느끼면서 고관절에서 원을 그려보겠습니다. 한 번. 손으로도 바닥을 잘 지지해 주세요. 두 번. 고관절을 바깥쪽을 향해 끝점까지 회전하고 허벅지를 안쪽으로 돌릴 수 있는 만큼 돌려주시고요. 관절에서 통증이 있다면 원의 크기를 조금 줄여서 천천히 근육의 부하를 느끼면서 움직여 보겠습니다. 세 번 돌아오셔서 잠깐 긴장을 풀고 반대쪽에서 한 번 더 이어가 볼게요.
옆구리를 길게 열어주시되 빈 공간에 수건을 잘 받쳐주시고요. 오른손으로 바닥을 잘 지지하셔서 허리가 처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이제는 오른쪽 고관절을 바깥쪽을 향해서 회전해 보세요. 그리고 더 안 가면 허벅지를 안쪽으로 회전하셔서 천천히 부하를 느끼면서 원을 그려보겠습니다. 한 번, 손으로도 바닥을 밀어서 허리가 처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두 번, 세 번, 잠시 쉬었다가 한 세트 더 이어가겠습니다. 다시 왼팔로도 오른손으로도 바닥을 잘 지지하셔서 가볍게 밀어내신 상태고요. 오른쪽 고관절을 서서히 바깥쪽으로 회전해 더 안 가면 거기에서 허벅지를 안쪽으로 돌릴 수 있는 만큼 회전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그릴 수 있는 가장 큰 원을 그려보세요. 한 번, 두 번, 세 번. 돌아오셔서 다리를 내려놓고 잠시 휴식을 취합니다. 천천히 도구에서 나오셔서 등을 바닥에 대고 엉덩이에 남아있는 잔상을 느끼면서 잠깐 누워보세요.